안녕하세요. 예비 미용장 여러분, 미용기능장 박혜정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저번에 제가 얼마 전에 과목을 세 과목 정도를 업로드를 시켰는데 그 업로드 시켜드린 과목 중에서 오작 부분들이 있었죠. 당연히 제가 시험장에 간 게 아니니까 오작 부분들은 생길 수도 있고 또 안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그 오작이 하나도 없이 업로드를 했다. 당연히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이고 여러분들한테 당연히 더 도움이 될 거고, 그치만 저는 이제 더 빠르게 업로드를 함으로 해서 실수한 부분이 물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맨 처음에는 제가 그거를 아, 실수를 했네? 아, 이러지 말고 조금 더 delay해서 영상을 올렸다면 여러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 그게 또 아니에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니까 실수를 한 영상이어도 자꾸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그 실수한 영상이 그 작품에서는 틀렸지만 또 다른 문제로 보면 전혀 틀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나왔던 문제로 보면 틀리지만 시험 문제가 아니고 다르게 생각하면 틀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봤을 때 틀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맨 처음에는 삭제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삭제를 하지 않고 업로드를 그대로 시켜두고 또 여러분들한테 틀린 문제점이 무엇이냐 여쭤보고 아, 나중에 시간이 나는 대로 수정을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나중에 시간이 나는 대로 2023년 하반기 문제는 수정을 해야 되겠죠. 제가 그건 제 숙제니까. 그런데 그거를 남겨두면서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아, 그러면 이번에 제가 나오는 영상을 하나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응원이 되어드리는 말씀을 전달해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합격을 하신 분 아주 극히 소수겠죠. 합격을 하신 분이 있을 거고 불합격을 하신 분이 있을 거고 불합격 중에서도 미작을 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미작을 하셨으면 속도를 조금 더 빨리 내는 연습을 물론 하셔야 될 거고, 문제를 좀 더 빨리 푸는 연습을 해야 될 거고, 어쨌든 불합격은 불합격이니까 어느 정도 했다 하더라도 해서 오작을 해서 불합격을 하셨던, 미작을 해서 불합격을 하셨던 그분들은 다시 공부를 으쌰으쌰 빨리 하루라도 더 빨리 시작하시라는 말씀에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합격하신 분들은 합격하신 분들대로 합격하셨다고 거기서 멈추고, 아, 나 미용장이니까 이제 공부 그만해야지, 그게 아니라 앞으로 누군가를 키우기 위한 공부를 좀 더 매진을 해서 불합격하신 옆에 있는 지인분들을 가르치라고 나한테 먼저 이렇게 합격증을 하느님께서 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겸여히 그 부분을 누군가를 가르치는데 노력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나타나게 됐어요. 사실은 이렇게 영상을 매번 찍어서 올리면서 제가 뭐 아직까지 수익이 발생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전혀 아니거든요. 네, 전혀 아닌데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는 그게 이제 저한테 주어진 하느님이 주신 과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 오작이어도 괜찮고 미작이어도 괜찮고 틀린 부분이 있지만 그 틀린 부분이 그날 나왔던 문제는 아니지만 지울 게 아니라 또 다른 문제로 생각해 볼 때는 그 문제는 또 다른 문제로 완벽한 부분이니까 놔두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느 부분이 더 도움이 될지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오작이든 미작이든 틀린 부분이든 맞는 부분이든 놔두면, 만약에 내가 잘못된 게 많으면 아, 나는 저 사람처럼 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작품으로 놔둔 거고, 맞다면 아, 난 저 사람처럼 해야 되겠다라는 작품으로 놔두는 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에 놔뒀단 말이에요. 놔뒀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카페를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 카페 안에 보면은 게시판에 각자의 게시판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 서로서로 응원하면서 공부하자는 취지에서 제가 그 카페를 만들었어요. 그 미용장이거나 미용장이 아니거나 그 카페에 오셔서, 미용장이시면 당연히 카페에 오셔서 그 미용장 후배들을 가르쳐주는 방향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용장이 아니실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다른 예비 미용장들한테 서로서로 피드백 받으면서 배우는 카페로 만들어졌으면 한다는 생각에 카페를 만든 게 있거든요. 그 카페 안에서 열심히 공부를 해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5번 만에 합격을 했다고 그때 한번 다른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아, 이 부분 잘못했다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잘못됐느냐. 5번째 걸린 거는 당연히 잘한 거예요. 당연히 잘했고, 제가 만약에 6번째 걸리거나 7번째 걸렸다 하더라도 당연히 그건 잘한 거예요. 왜? 그만큼의 고통을 겪어내면서 그만큼의 내가 공부를 더 했을 거니까 당연히 잘한 건데, 그 사이사이에 첫 번째 시험 치고 합격자 발표 날 때까지 쉬고, 두 번째 시험 치고 당연히 합격했을 거니까 합격자 발표 날 때까지 쉬었던 거, 세 번째 합격을 당연히 했을 것 같은데 그날 제가 미작을 했었으니까 그날은 떨어졌겠죠. 떨어졌을 거고, 네 번째 합격 발표 나기 전까지 또 쉬었어요. 그 쉰 부분들을 쉬지 않고 내가 열심히 더 했다면 네 번째까지 불합격이 오지 않았을 거고 다섯 번째보다 조금 더 빠른 합격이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뭐 물론 빨리 왔다고 해서 내가 여러분들 가르치는 실력이 안 됐을 수도 있고, 빨리 제가 합격했으면 처음 뭐 초시에 합격을 했다. 그럼 제가 공부가 덜 돼 있으니까 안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공부 가르치는데 많이 미흡해서 공부 가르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노력을 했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섯 번째 걸리거나 일곱 번째 걸렸으면은 내가 공부가 그만큼 더 탄탄하게 돼 있을 거니까 그 탄탄함에 있어서 누군가를 가르치는데 아마 지금보다 더 쉬웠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진짜 대단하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10번째, 뭐 13번째 이렇게 걸리셔서 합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미용장이 되셔서 계시는 분들 보면 아, 정말 대단하다, 우러러 보인다. 그만큼 책을 독파를 했을 거니까, 혼자서 독파를 했을 거니까 정말 대단해 보인다. 그것만 대단한 게 아니고 그러는 세월 동안을 거치면서 마음에 속앓이를 했었던 거를 잘 거친 게 정말 더 대단해 보이거든요. 정말 그분들은 대단한 분들이고 존경받아 맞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금 이번 예비 미용장들 중에 그만큼 공부를 하신 분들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멈추지 마시고 혹시 불합격을 하셨다 하더라도 힘을 다시 한번 더 다잡아서 열심히 다시 한번 내가 으쌰으쌰 하는 계기를 저희 그 미용장 강의, 미용장 카페에서 본인이 하고 있는 작품들이나 본인이 그 하고 있는 모습이나 영상이나 그런 것들을 남기셔서 미래에 누군가를 가르치기 위한 발판을 그 미용장 카페에서 발판을 가지셨으면 하고요. 세상이 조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학원 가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미용장을 또 저랑 이렇게 영상으로 공부를 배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제 유튜브만 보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만약에 이렇게 영상을 만든다거나 저랑 같이 이렇게 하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는 그분을 응원을 해드릴 거고 또 많이 지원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같이 으쌰으쌰해서 하자는 취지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이렇게 영상에 자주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니까 미용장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멘탈이 무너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강한 멘탈을 갖고 있진 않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용장을 끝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그 멘탈을 강화시켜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느님이 저한테 주신 게 미용장을 가르치고 미용장을 될 수 있는 그런 강화된 멘탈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위한 사람으로 저를 키우고 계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정말 옆에서 도와드리는 사람으로 저 남을 테니까요. 저희 그 미용장 강의 미용기능장 카페에서 여러분들 자주 뵙기로 하고요. 이렇게 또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을 자주 찾아뵐게요. 미용장은 멘탈 싸움이에요. 멘탈 싸움. 물론 가게를 운영하는 것도 멘탈 싸움이고 또 영업을 하는 것도 멘탈 싸움이고 손님을 떨어지지 않게끔 내 손님화 시키는 것도 저는 멘탈 싸움이라고 봐요. 그 손님이 나한테 반해서 끝까지 반해서 계속 우리 가게에 오도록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서로서로 그 멘탈을 키우고 서로서로 열심히 사는 미용인의 카페를 미용장 강의, 미용기능장 카페에서 서로서로 도움을 받고 서로 서로 잘 되는 그런 도와주는 미용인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